와, 게임 존나 오랜만에 한다. 이게 이게
한 하루 이틀만 안 해도 되게 어색하지 않음?
게임?
어.
아, 그렇진 않던데.
그렇진 않아요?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저기다가 진라면을 섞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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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였어 인베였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오프닝이 브금 생겼네?
그냥 그냥 감전 한번 들어봤어요. 원래 나는 유성 좋아해가지고 유성만 듣는데 그냥 한번 들어봤어 감전. 야, 말 걸고 인베를, 인베를 거네. 생각해보니까.
누가?
저, 쟤, 쟤 라면 뭐 추천 받음 이러놓고 인베 쳐오잖아.
같이 하시는 분 어느 분이신가요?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같이 하는 애 엠브이피에 있던 애예요? 님들 모름?
손해를 봤네. 라면 추천받고 <laughs> 인베 오는 거 진짜 웃기네 저거.
개고수네.
어, 나 한 대만 때리고 말라고 했었는데. 블라디라서.
고맙습니다, 시로님.
이제
뭐야, 미쳤나? 으. 아, 존래쉬. 아, 나 힐 아니었지. 아씨.
퍼스트 블러드.
역시 힐 들었어야 했다. 역시. 존래쉬, 똥래쉬. 저 왜 하는 거야?
그램류라 재밌음.
난 재미없다고.
너잖아. 형은 왜 하는데요?
나?
음.
나는 잘하니까.
내로남불 개쩌네.
어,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뭐해, 뭐해, 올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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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유, 내 미니언 씨벌 다 뒤지는데 이거.
<laughs>
다 박았네, 미니언 깔끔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니언 존나 깔끔하게 박았어. 이득 받는데 열받는다.
깔끔하게 박으면 좀 덜 빡치지 않음?
아니, 너무 열받던데? 깔끔하게 다 못 먹었다고.
이거. 아, 안 보인다고 했는데?
밀 수 있나?
뭐야?
학살 중입니다.
죽어주면 내가 가서?
개고수인데.
오케이.
솔랭 키키스보다 잘하네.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죽을 뻔했다. 안돼 안돼, 그런 거 하지마. 아, 보여줄 거 없어. 아무것도 하지마. 아, 방금 보여줄만 했는데. 가자 가자. 아이씨, 죽겠다. 가자 그냥.
아, 씨에스 먹기가 힘들어.
아저씨 나 월요일 공군 입대라. 머리 깎아서 롤드컵 결승 못 보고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데? 가면?
음, 고맙습니다.
갑자기 구독 풀렸다고 메일 와서 다시 구독해버렸다.
삼 개월 고맙습니다. 왜 어디 갔지? 그거 갔다.
어우, 왜 이렇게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 잡았다. 와, 승전보 까비.
그러게, 구독 대체 왜 풀린 거지?
내 인형들이지.
음.
땡기면
처형되었습니다.
엥?
엥?
춤추는 거야.
뭐임 왜 죽음?
나이스.
뭐 뭐. 아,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화 있는 진 안놀이.
퍼킹 쓰레쉬.
죽음이 불가피하다고 해서 끔찍한 필요는 없잖아.
하하.
포어생님 고맙습니다. 내가 쓰레쉬 보고 든 생각이 훈수충 같아. 약간 자기 생존 졸라 안 되면서 남 막 땡겨주고 막 살려주고 정작 자기는 생존이 안 돼.
아, 이거 제압을 카멜이 먹었었나?
아.
내가 미쳤다고? 예술가라면 당연히
<clears throat> 어딨지 레오나? 저 있네. 엄마 뭐야 이거? 이거 뭐니 이거? 아! 뭐야 이거? 다이브인가? 되겠는데?
좋은 걸로는 부족해. 난 완벽하니까.
와, 똥래쉬. 저거 알리스타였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관이군.
알리 베인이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스페 쇼티 당한 거야?
완벽?
갱간 거 아니?
그걸로 부족해.
아니야, 우리 아니야. 너만 죽어.
<laughs> 이랬을 것 같긴 한데, 쳤으면은.
마음에 들어.
어, 어, 어. 아이, 돈 애매한데.
무대의 희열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
Twenty-eight.
구원의 발길진님 고맙습니다.
적을 처치.
이블린 어딨지? 공 없어서 위험한데?
이거 도와줘, 도와줘.
이 총탄 한 발 한 발은 모두 나의 영혼, 나의 욕심이지.
아, 공 있으면 좀 깝치겠는데. 아, 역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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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이거. 아니, 당할 수밖에 없다, 이거. <laughs> 아니, 뒤에 있었는데 당하네, 그냥. 길로.
요즘 약간 그런 거 많음.
와, 개월.
와우엔드님 고맙습니다.
미소 그리고 비명 다 선사하지.
나이스. 아, 정글이 너무 세. 딜이.
어, 이거 아이씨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오늘 인규형이랑 클템이랑 퀴형 언급 계속 해줘서 왠지 오늘도 해설한 기분이다.
그냥 타워에 박혀 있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많이, 많이 챙겨주시더라. 뭐야, 게이득 받네.
내 진짜 얼굴은 관객들만 볼 수 있다.
이블린 궁 있는데?
어,
죽었다, 죽었다.
아니 저게,
이제
그거, 그거 좀 빼라 그래, 이거.
어, 뭐임?
카메라 한다고.
<laughs>
적이 미쳐 날뛰고
저 뭐임?
아, 나 스킬 백핑을 찍었는데 저걸 들어가?
내 작품의 비평은 음, 대체로 명이 짧지.
나 들어와서 못 봐줘.
아, top 차이 너무 심한데?
오케이, 내려가.
top갱만 엉크한 거 아닙니까 지금 게임이?
멋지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나 부산, 부산 토요일에 한번 감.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어?
둘, 셋, 넷, 둘, 둘. 아, 학살의 황홀함이란.
아, 나의 모든 걸 걸었는데 이거 못 먹었네.
이미
아이고.
이거 님 top을 봐도
리허설은 마쳤다.
어, 안 갈 수도 없고. 님 top을 가야지.
엄마. 와, 그냥 쓰레쉬 노리네. <laughs> 아, 저런 거 좀 하지 말라고 진짜. 와, 참았어 이거.
내 작품 끝났습니다.
고수인데? 레오나?
Hello.
제압되었습니다.
Hello for me and up. kill 좀 줘, kill 좀 줘!
적을
절대 끝나지 않아.
개손해봤는데 이거?
어씨, 레오나 머리 좀 좋은데?
청산의 춤사위를 보아라.
개손해봤어 이거. 타워 날라가.
아, 왜 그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공연 전에 늘 긴장하기 마련.
아,
바로 그 긴장감이
이거 완전 눈눈해. 이거 예티 됐네 완전히 그냥.
어, 뒤에 뒤에.
쟤 죽겠다. 사나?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못 도와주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미친놈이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살았네.
나에겐 오직 이 길뿐.
요거 만화 채우려고요. 라인 편하게 밀라고.
내 관객들은 항상 최고만을 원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모두 위치로.
빡빡이 한번 나왔음. 씨나인이 한번 썼음.
형이 이 팀 넣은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미친. 한규가 내 말 듣겠냐?
모두 가면을 쓰기 마련.
걔가 그냥 그거 좋아함.
내 가면은 내가 창조했지.
형 계속 빼라 그래. 하는데 아유 맨날.
에라 모르겠다. 아유, 뭐 너무하는데 저 모임?
뭐 빼줬어 뭐야? 어떻게 먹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 잘해. 아무것도 안 해야지.
어, 저 뭐야?
이러면 성공?
일로 안 와?
이제 이 일을
나 상하이 줘야.
그냥 top이나 밀걸. 아, 밀어, 어거지로 밀어, 그냥.
아, 걔 안 밀리는데? 어? <laughs> 나 죽는 거 아님?
어, 죽었으면.
아! 왜 이렇게 쓸모가 없어, 똥트록스.
못 커서요.
안되겠어, 쏩시다.
어?
개쓰레기 챔프. 하나 있는 생존기도 끊겨. 하지 맙시다, 쓰레쉬 진짜. 개고수 아니면 하면 안 돼.
키도 너무 센데? 어?
어?
죽겠는데?
쟤 안식처 없는데?
그 뭐가 가장
야, 잘한다.
널
중, 중학교래, 중학교.
손까지 갔어?
이 년 중학교래. 잘할만하지.
어떻게 알아요, 중학교인지?
저 클럽 태그명 있잖아.
아, 옆에 있네?
음. 나도 경일고등학교 써놨으면 지금 미쳤지.
중학생이면 열... 형, 버스 탈게.
와, 이걸 이걸 top에 정글러 부르고 버스 타네.
다시 생각하지.
저걸로 한 번 불렀어요.
한 번 왔어?
피해자들에게
한 번 왔어.
학살 중입니다.
나 bottom 먹는 거 별로 안 좋은데.
아, 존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씨. 야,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네가 네가 내 입장이었어 봐.
음.
난 아무리 의리이들만 상대하지.
딜이 너무 세.
어, 이거
오, 대박인데?
캬! 스킬 샷 지렸다잉.
서른한.
그야말로 우미간 상황에 상황에 조였다.
바로 왔다 이거.
좆됐다. 아.
이유.
여긴가?
저거 전령도 저게 뜨는 건가? 표식이? 전령도 표식이 뜨는 건가?
옛날에 뜨던데.
신기하다. 떴어요.
지금, 지금 안 뜨나? 패치가 너무 많이 하니까 헷갈려.
지금 떴어요, 전령. 전령이 지금 위에 들어왔어.
전장의 지배.
어? 아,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전령 이거.
그 처음
음, 이거 고고고.
더 가자고?
전령 풀면 되는 거 아니? 직관에. 아니 말고.
쟤는 차단 박아놔야겠다.
모든 걸 느끼고 싶다.
나 이거 걸어다니는 쓰레기인데?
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
냄새라도 풍기면 되지.
날 위해 춤을 춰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오나가 좀 괜찮게 하는 것 같아.
피만 뿌려주면 되지.
스킬 쓰는 거 보면. 갖다 박긴 많이 박는데
고수야?
제 스킬을 잘 쓴.
킨더 없을 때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난 행동을 중요하다.
아, 나 이거 사이드 못 돌아. <laughs> 아니, 망해가지고 사이드를 못 돌아.
<laughs> 아니, 그걸로 사이드 못 돌면.
음,
그러니까 갖다 박긴 많이 박는데 스킬을 잘 쓴 레오나가. 많이 박긴 많이 박는다.
형이 칭찬하자마자 바로 박는데?
아까부터 계속 박더라고.
아, 씨발, 이거 뭐야?
와, 진짜 아무짝에 쓸모가 없네. 와, 이거 아무짝에 쓸모가 없네. <laughs> 아트록스.
나 궁도 못 쓰고 죽었어.
이 미친 똥 트록스.
근데 나한테 궁 쓰면 이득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떻게 되나? 오, 됐어. 뭐야?
어?
뻥! 진짜 따봉 한번 날려주자. 아, 이거 나한테 스킬 다 빠져서 이긴 거라니까?
역시 갓게임이다 엘오엘.
아, 마도템 하나 가야겠다. 너무 아프다.
고요함에 질투가 난다.
윤기 말이 개소리 같지만 결과적으로 맞는 말이 돼버렸어.
시끄러워야
갓게임이야.
<laughs> 아니, 이거 쓰레기한테 스킬을 쓰면 안 되지.
어? 아, 쟤 진짜.
뭐야, 저 친구.
<laughs>
어떻게 잡았어?
그냥 바같이 체력 없는 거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네가 손, 손해야.
저 친구 매섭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성경을 받는 자는 스스로를 사용할 필요가 없지.
나 같아도 쓰레쉬 있으면 박는다? 걷는 삼백 원인데.
아, 따, 또 나야? 아니, 또, 또 쓰레기한테, 또 쓰레기한테 스킬을 받겠다고?
<laughs> 야, 시간 벌어, 시간 벌어.
기분 좋게, 기분 좋게 쓰레기한테,
에이, 시간도 못 벌겠네.
기분 좋게 죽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바로
아니, 미친놈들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가 중요한지 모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졸라 똥쓰레기 데리고 다니는 용병 같다. 저기 저놈 보이십니까?
<laughs> 아니 왜 나한테 스킬 쓰는 건지 이해, 이해를 못하겠어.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뛰어. 형 카미스에서 그냥 죽을걸? 공박으면. 아니네, 블라디 뭐냐 저거.
엥?
<laughs> 형 뒤에 뒤에 조심해. 잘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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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수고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 밀어줘! 이건 살릴 수 있었는데.
아 게임 개꿀재미네. 야 텔타고 다 밀자 그냥.
아, 이건 살릴만 했는데. 아, 갈고리 궁 다 박았으면 밀어주면 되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또 못 밀어?
중입니다.
레드 블루 있나? 없네.
그 어떤 시인의 작품도 내 경지에 이르지는 못해.
이게 팔면 육십 골. 아, 인피 사야겠다. 아니야, 인피 안 사도 될 것 같아. 어? 아, 이게 아닌데. 아, 아, 병신인가. 아씨. 아, 잠 못 자가지고 착각했네.
이 의상을 더럽히면 정말 짜증날 텐데.
잠을 왜 못 자요?
아, 호텔 체크아웃이 열한 시까지더라고. 어떻게 사람이 열한 시에 일어나?
아 이블린 무섭다. 킨드레드 위치가 너무 뭐야.
방금 내가 뭐 팔았음? 아, 나 아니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아, 뭐가 뭔지 모르겠다.
나의 창작 욕구는 도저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팔았어?
억누를 수 없다.
뭐했지?
한판 밀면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내가 몸리, 몸리 실수, 몸리 실수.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물어라! 물어라!
포탑을
물어라, 물어라! 물렸다. 아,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협적인
뭐야 이거 뒤에.
어? 아씨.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오는데, 카밀 이거.
이거 대각선 되지 않나?
어?
어그로 어그로.
온다 온다 또 온다.
헛! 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아!
어,
정말 실망스럽다. 저 끝까지 아무것도 안 했네, 쓰레쉬.
어 뭐가 없는데? 이거 킨드가 다 잡을 것 같은데? 홀.
맞네.
저것이 중학생의 피지컬인가?
미쳤다. 중학생들은 좀 게임이 느리게 보일 것 같은데.
슬로우 모션으로 보일 듯.
부럽다.